여러분은 한 번쯤 LGBTQ라는 단어를 들어본 적이 있을 텐데요. LGBTQ는 성적 지향과 성정체성을 나타내는 약어죠. 이 LGBTQ는 과거에도 존재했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동성애를 즐긴 유럽의 왕족들을 소개하겠습니다. 1702년부터 1714년까지 영국을 통치했던 앤 여왕은 2018년 영화 더 페이버릿에서 올리비아 콜먼의 오스카 수상 연기로 대중에게 널리 알려졌습니다. 영화에서는 앤 여왕과 사라 처칠 그리고 사라의 사촌 에비게일 마션과의 관계가 로맨스로 묘사되었죠. 앤 여왕과 사라 처칠은 어린 시절부터 친구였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친구 그 이상으로 매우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는데요. 특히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한 애칭도 있었습니다. 앤 여왕은 사라를 프리먼 부인이라고 불렀고 사라는 앤 여왕을 모리 부인이라고 불렀죠. 하지만 둘의 관계는 사라의 사촌인 에비게일이 여왕의 시녀로 들어오면서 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여왕이 에비게일을 총애하기 시작하자 사라는 큰 위기의식을 느꼈고 결국 앤과 사라의 관계는 파국으로 치닫게 되죠. 사실 앤 여왕과 사라 처칠이 실제로 동성애 관계였다는 확실한 증거는 없습니다. 또한 사라 처칠은 앤의 애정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 했던 정황도 있었죠. 사라는 앤에게 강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자신의 남편인 존 처칠을 군사적으로 중요한 자리에 앉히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앤이 사라에게 보낸 편지에서 드러나는 강한 소유욕과 집착은 단순한 우정 이상의 감정이 있었음을 암시하죠. 오를레앙 공작 필리프 1세는 여성복을 즐겨 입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덕분에 궁정에서 자주 비판을 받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필리프의 동성애는 당시 궁정에서도 이미 널리 알려져 있었습니다. 필리프 1세는 프랑스 국왕 루이 14세의 남동생으로 17세기 회고록 작가 생시몽에 의해 여성스럽고 항상 여인처럼 치장한 인물로 묘사되기도 했습니다. 그가 직접적으로 게이나 퀴어, 양성애자로 불린 경우는 드물지만 남성과의 관계는 여러 기록에서 확인되기도 하죠. 실제로 동성애는 당시 궁정에서 흔한 일이었는데요. 필리프는 여러 퀴어 관계를 가졌다고 알려져 있으며 그 중에서도 로렌의 슈발리에와의 관계가 가장 유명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의 형인 루이 14세도 이 관계를 알고 있었지만 이를 묵인했다는 거죠. 이 둘의 관계는 드라마 베르사유의 주요 스토리라인 중 하나로 다뤄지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성향에도 불구하고 필리프는 두 번의 결혼을 했습니다. 첫 번째 아내는 잉글랜드의 헨리에타였고 두 번째 아내는 팔츠의 엘리자베스 샬로트였는데요. 특히 첫 번째 아내는 로렌의 슈발리에와 에피아 후작에 의해 독살당했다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죠. 부르봉 파르마의 이사벨라 공녀는 1741년에 태어나 1763년에 생을 마감하기까지 비엔나 궁정에서 누구보다도 특별하고 복잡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사벨라는 오스트리아의 요제프 대공과 결혼했지만 두 사람의 사이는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피하며 시누이인 마리아 크리스티나 대공녀와 대부분의 시간을 보냈죠. 이사벨라와 마리아 크리스티나는 무려 200통이 넘는 편지를 주고받았습니다. 이 편지들에는 단순한 우정 이상의 로맨틱한 감정이 드러나는데요. 한 편지에서 이사벨라는 이렇게 썼습니다. 그녀를 떠올리며 하루를 시작하고 끊임없이 그녀를 생각한다고 말이죠. 이사벨라는 남편과의 사이에서 딸을 출산했지만 이후 두 번의 유산을 겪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임신 중이던 1763년 천연두에 걸려 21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리아 크리스티나는 1798년에 사망했으며 그녀의 남편인 알베르트 공작이 이사벨라가 보낸 편지를 공개했는데요. 그러나 마리아 크리스티나가 이사벨라에게 보낸 편지들은 모두 파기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실 이사벨라는 공식적으로 자신의 성정체성을 인정한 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마리아 크리스티나에게 보낸 편지들은 두 사람의 관계가 단순한 우정 이상이었음을 강하게 암시하죠. 이탈리아의 마지막 왕 움베르토 2세는 1946년 5월 9일 아버지인 비토리오 에마누엘레 3세가 퇴위하면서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그의 통치는 단 34일밖에 이어지지 않았는데요. 즉위 직후 MBC 뉴스는 움베르토 2세가 동성애자라는 사실을 폭로했습니다. 사실 움베르토의 성정체성에 대한 문건은 무솔리니의 비밀경찰이 오랫동안 수집해온 것이었습니다. 이 폭로는 당시 이탈리아에서 큰 파문을 일으켰죠. 움베르토 2세는 벨기에의 마리 조제 왕비와 결혼해 4명의 자녀를 두었지만 결혼 생활은 그리 행복하지 않았습니다. 움베르토의 즉위 이후 이탈리아 국민은 왕실에 대한 불신이 커져만 갔고 결국 국민들은 국민투표를 통해 군주제를 폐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탈리아는 그렇게 공화국으로 전환되었고 움베르토는 마지막 이탈리아 왕으로 남게 되었죠. 군주제가 폐지된 후 움베르토는 망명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스위스 제네바에서 여생을 보냈으며 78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인물은 영국 왕실에서 처음으로 동성애자임을 공개적으로 밝힌 인물인데요. 바로 아이버 마운트배튼 경입니다. 그는 엘리자베스 여왕과 필립 공 모두와 친족 관계에 있는 인물인데요. 왕실의 보수적인 전통 속에서 그의 커밍아웃은 큰 화제가 되었죠. 아이버 마운트배튼 경은 2016년 용기를 내어 자신의 성정체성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는 2018년에 자신의 파트너인 제임스 코일과 결혼했는데요. 이 결혼식에서 가장 눈길을 끈 장면은 전처인 페니 마운트배튼이 아이버의 손을 잡고 입장한 순간이었죠. 페니는 이전에 아이버와 1994년부터 2011년까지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혼 후에도 그를 지지하며 코일과의 결혼식에서도 따뜻하게 축복을 보냈죠. 아이버와 페니 사이에서 태어난 세 딸 또한 아버지의 성정체성을 적극적으로 지지했습니다. 보수적인 전통을 가진 왕실에서 공개적으로 동성애자임을 밝힌 것은 왕실이 변화하고 있음을 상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용기 있는 선택이 영국 왕실뿐만 아니라 전 세계 LGBTQ 커뮤니티에도 큰 의미를 남겼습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